소중하고 귀한 찬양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이 소리만 들어도 행복하지 않으신가요? 주님이 이곳에 오셔가지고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아멘. 아멘. 주님 때문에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행복하십니까? 요즘 행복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게 민망하다라고 이렇게 표현들을 하시더라고요. 예, 워낙 뭐 여기저기 어수선하고 뭐가 뭐 잘 안 맞고 어그러지는 것 같고 뭘 해도 뭘 말해도 무슨 생각을 해도 음, 어수선한 이런 분위기 때문에 행복하십니까? 라고 하는 이런 소리에 선뜻 행복하다라고 이렇게 대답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다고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이러면 정말로 이것만 가지고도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것도 우리가 정말로 행복할 수 있는 여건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주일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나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정말 행복한 일이잖아요. 하나님, 그리고 내 마음의 문을 하나님께 열겠습니다. 내 생각의 문을 하나님께 열겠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겠습니다. 이게 어쩌면 우리가 누려야 할 가장 큰 행복의 조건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 특별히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치를 담당하시는 분이나 경제를 담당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사업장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시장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자기의 가정에서 일하시는 대한민국 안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좀 위로를 받고 행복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이 문득문득 드는 시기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한 환자가 수술대에 올랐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수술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고등학교 한 이 학년, 삼 학년 때 맹장 수술을 한번 받았는데 수술대에 올라가서 바퀴 굴러가는 소리는 들리잖아요. 그리고 수술실 문이 열리고 수술대 위에 올라서 그 빛을 바라볼 때까지는 그래도 몽롱하기는 하더라도 소리도 들리고 눈도 보이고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마취를 하게 되면은 수술이 진행되는데 한 환자가 수술대에 올라서 긴장된 마음, 누구나가 다 마찬가지예요. 뭐 큰 수술이든지 아니면 작은 수술이든지 수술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두려운 일이고 떨리는 일이잖아요. 그 작은 수술 하나에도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내 모든 것을 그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들께 맡겨야 되는 거잖아요. 이 환자도 수술대에 처음으로 올라서 이제 수술실 문을 열고 수술대에 수술실로 들어가서 불빛을 바라보는 순간 너무나도 두렵고 떨리는 이런 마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의사 선생님한테 내가 지금 너무나도 떨리고 두렵다. 선생님이 위로의 말씀을 한 말씀 해주면 내가 수술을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이야기를 들은 의사 선생님이 이 환자에게 이런 위로의 말을 해 주었다고 합니다. 선생님, 오늘 처음 수술이라 너무 걱정이 많으시죠? 그러니까 이 환자가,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저도 오늘 처음 수술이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laughs> 사실 살아가면서 우리가 위로를 필요로 할 때가 정말 많잖아요. 위로받기도 하고 위로를 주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아닌 다른 곳에서도 마찬가지고 어른도 마찬가지고 아이도 마찬가지고 나이가 많이 든 사람도 마찬가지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위로하는 모습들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 특별히 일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려움이 많은 것은 사실이고 그래서 더 많이 위로를 필요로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뭔가 행사를 하나 한다. 그리고 행사를 하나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손길들은 벌써 뭐 보름 전부터 정말 물오리가 물 위에서 정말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면서 유유히 흘러가는 것 같지만 그 밑에서는 발이 쉴 새 없이 쉴 새 없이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뭔가 하나 준비하고 그걸 완성해 나가는 과정들 속에서 밑에서 움직이는 사람들은 정말 밤잠을 설쳐가면서 걱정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그것이 끝났을 때는 오히려 긴장감이 풀어져가지고 막 몸살이 나고 근육통이 나는 이런 경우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위로하는 마음들이 우리 안에도 필요하고 특별히 설교를 담당하는 목사님들에게도 정말 위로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목사님 힘내세요. 목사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이 여러분들이 들려주는 이 말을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따라. 목사님 힘내세요.
목사님 기도하고 있습니다. 힘이 납니다. 힘이 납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앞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해 줄 수 있는 어쩌면 최고의 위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위로가 필요할 때 어디에서 누구로부터 쉼과 마음의 위로를 얻습니까? 사람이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여러 군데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히 가정이라고 하는 이 공간, 오늘 에베소서 육 장의 말씀을 읽었는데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이런 관계요, 이런 모습으로 서 있다라고 하면은 서로 위로를 받고 위로를 주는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 한 번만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다시 띄워주시겠어요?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천천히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읽어보십시오. 자녀들아, 주 아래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아멘. 바울은 먼저 자녀들에게 순종하라라고 가르칩니다. 순종하다가 번역된 원어 휘파큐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아래에서 듣는다, 아래에서 듣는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을 한답니다. 이것은 자녀가 된 우리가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고 부모의 말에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나 그것은 반드시 어디에서 이루어져냐 하면 주 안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아, 다른 곳에서 순종하지 말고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 이게 어쩌면 행복 플러스의 첫 번째 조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여타의 것들 많이 있고 다른 여타의 것들 누릴 수 있는 게 많이 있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모든 일을 할 때 그것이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요소라고 합니다. 개그우먼 이성미 씨가 자주 말썽을 피우는 아들에게 평소에도 정말 심한 불평과 욕설이 섞인 말투로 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무단으로 결석을 해서 학교에서 전화가 왔고 이날도 마찬가지로 습관처럼 아들에게 넌 인생 끝났어 하며 불평과 욕설을 퍼부었다고 합니다.
만약 아들이 그래, 부모에게 순종하라 했으니 내 인생은 끝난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무슨 행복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뒤를 돌아서는데 마음속에서 이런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아요. 그래, 내가 말한 대로 그렇게 내 아들이 되었으면 좋겠느냐. 이런 음성이 들려왔대요. 내가 불평하고 욕설하고 내가 독설을 퍼붓는 그 모습처럼 네 아들이 정말 그렇게 됐으면 좋겠냐라고 하는 이런 반문의 목소리가 들려왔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듯했다는 것이죠. 순간 정신을 차린 그녀는 아들에게 십칠 년 만에 무릎을 꿇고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아들은 눈물을 흘리며 어머니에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엄마, 나이가 몇인데 이제야 사과를 하는 거야. 왜 이제 철이 들었어? 아들이 이야기하는 그 뒤 아들의 문제 행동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어느덧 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하는 학생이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부모가 자녀에게 또 자녀는 부모에게 주 안에서 순종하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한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행복 플러스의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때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많다라고 하는 것이죠. 엄마가 이런 말을 할 때 자녀들이 참 힘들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몇 개나 해당되는지 한번 스스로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한 제가 한 삼십 개 정도 리스트를 만들었는데 <laughs> 엄마가 이런 말 할 때 자녀들이 참 어려워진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도대체 방이 돼지우리야, 돼지우리. 정신 차려야 시험이 내일 모레야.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했으면 벌써 서울대 갔겠다. 너 이리 와서 앉아봐. 너 휴대폰 요금이 지금 이게 뭐야? 대체 커서 뭐가 되려고 그래? 내가 너 때문에 정말 못 살겠다. 입만 살아가지고는 아주 깨웠는데 내가 안 일어났잖아. 어디서 성질이야? 어디서 지랄이야? 이렇게 표현을 하죠. 물건에 손이 달렸냐? 발이 달렸냐? 그렇게 좋으면 그 집 가서 살아라. 못 부리다 얼어 죽겠다. 밥은 이런. 티비 좀 뒤로 가서 보면 안 돼? 엑소가 밥 먹여주냐? 엑소가 여러분들 혹시 누군지는 아시나요? <laughs> 대학 가면 저런 애들 널렸어. 맨날 컴퓨터만 하니까 그렇지. 밥 안 먹으면은 너 배고프지 나 배고프냐? 애가 머리는 좋은데 노력을 안 해서 애는 착한데 친구를 잘못 사귀었어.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넌 부모 잘 만난 줄 알아. 지금 목구멍으로 밥이 넘어가냐? 이런. 잘했어? 잘못했어? 뭘 잘했다고 울어? 그래가지고 무슨 문이 부서지겠니? 너 안 나와? 좋게 말할 때 문 안 열어? 엄마 죽는 꼴 볼래? 집에 들어올 생각도 하지. 너 같은 날 딸, 딸 낳아서 키워봐. 아, 서른 가지 <laughs> 리스트인데 <laughs> 이 서른 가지 리스트 얼마나 구구절절한지 모르겠어요. 자식이 오죽했으면 이럴까 싶을 정도로 부모님은 잘 되라고 하는 건데도 불구하고 참 힘이 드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부모님은 정말로 하나같이 다 자녀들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성질내고 때로는 욕하고 독설도 품고 죽을래 살래 실갱이 벌이는 이런 모습들로 살아가는데 듣고 있어도 참 힘이 든 것 같아요. 정말 사랑하는 가정이 맞는 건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말합니다. 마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항상 낙심하라. 쉬지 말고 원망하라. 범사에 불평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로 주 안에서 순종하라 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이런 말들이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한 번 더 생각해보고 한 번 더 내 말을 나오는 것을 되짚어보고 한 번 더 점검해보고 정화시키어서 아이들에게 좀 더 그런 걸 가르쳐 줄 수는 없을까? 아이들에게 그 사랑을 그렇게 보여줄 수는 없을까? 그래서 주 안에서 순종하라, 순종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들에게 이런 말을 내뱉기 전에 다음에 열 가지를 하면 그래도 조금 마음이 정돈되고 행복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 엄마가 아무리 큰 소리로 화내도 꾹 참아주는 아들에게 감사. 밥은 못해도 설거지는 꼬박꼬박 해주는 딸내미에게 감사. 엄마를 위해 음식물 쓰레기 버려주는 아들에게 감사. 어디든 가자고 하면 기사 노릇 톡톡히 해주는 아들에게 감사. 잠잘 때마다 엄마 내 꿈 꿔 하며 애교 떨어주는 딸에게 감사. 사고 싶은 것은 무조건 사야 되는 딸을 이해해주는 아빠에게 감사. 가끔 밥하기 귀찮다는 엄마를 대신해서 맛있는 라면 끓여주는 아들에게 감사. 똑같은 음식을 해줘도 항상 맛있게 잘 먹었어 하는 애들에게 감사. 주일이면 아무리 바빠도 예배에 빠지지 않는 우리 가정에 감사.
저녁 시간에는 항상 기도하는 분위기로 만들어주는 우리 가정의 감사. 이것이 행복 플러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서 서로에게 경건하고 좋은 모습 보여주는 것은 상대적으로 쉬운 일이에요. 그런데 가정에서의 삶은 그 사람의 실제 영성과 신앙을 보여주는 창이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아니면 학교에 있든지 아니면 광화문 한복판에 서 있든지 정말로 진실한 태도로 주 안에서 순종하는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모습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곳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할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